네, 개고기 찬반 논란에 대한 시민들의 생각을 들어보고 왔습니다. 요즘 중복을 맞아서 보양식 찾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네, 김난영 아나운서는 어떤 걸로 보양하세요?
네. 저는 보통 이제 삼계탕, 치킨, 달걀 찾는데 근데 주변에 보니까 좀 가격은 있지만 민어회 찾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음, 어, 맞습니다. 자, 올해는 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가 지금 임박해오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전에 바다의 보양식인 민어를 찾는 사람들의 발길이 더 늘었다고 하는데요. 고정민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전남 목포의 한 횟집. 점심 무렵 가게 안이 손님들로 북적댑니다. 복날을 맞아 여름이 제철인 민어를 보양식으로 선택한 겁니다. 복날엔 삼계탕을 먹는 게 마치 공식처럼 여겨졌지만 산지에서 민어를 맛보는 건 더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그 조선시대 임금님 상, 그 수라상에 올라왔던 게 민어였거든요. 근데 먹어보면 그 여름에 이게 선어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너무 이게 맛, 그 식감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아요.
복날 보양 음식으로 육류 대신 수산물을 택한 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에 대한막연한 불안감도 있습니다. 오염수의 안전성과는 별개로방류 전에 실컷 먹어두자는 심리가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일본 그 오염수 방류 그게 상당히 조금 깨름직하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방류가 아직 안 된 상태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먹어요. 근데 방류되면은 또 어떻게 또 생각이 달라질려나 모르겠네요.
민어를 파는 횟집도 연중 3번 찾아오는 복날이 가장 바쁜 시기. 꾸준히 대기 손님이 생길 정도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지만 불안감을 떨쳐내진 못하고 있습니다. 오염수 방류가 초읽기에 들어가면서 평소처럼 수산물 소비가 이뤄질 거라곤 장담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지금은 별로 타격은 없으니까 모르는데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불안해하니까 타격이 있다면 그런 정부에서 보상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올해는 도매 가격이 지난해보다 22% 올라 킬로그램당 3만 9천 원 선에 거래되고 있는 민어. 수산물 소비가 위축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보양식 민어가 복날 특수를 누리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고정민입니다.